저는 작년 디랙스 챔피언십 비키니 부분 그랑프리를 한 천승희입니다. 제 남자친구가 일단 같은 일을 하고 있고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 공지가 이제 나온 게 카메라로만 이제 나온다. 근데 이제 그런 대회가 한, 한 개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이제 주위에 같이 나가려고 했던 분들 중에 어, 이거 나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엄청 많았어요. 근데 저는 연습 삼아서 일단 나가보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출전비의 몇 배가 되는 이제 상금을 얻게 되어서 너무 좋았죠. 네. 제 짜증을 많이 받아주신 부모님께 용돈을 좀 드렸고요. 나머지는 제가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데 도움을 줬습니다. 타 대회도 나가봤긴 하지만 일단 다른 대회랑 이제 퀄리티가 너무 달라요. 이번 연도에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참가를 못하지만 디랙스 대회에 출전을 해서 그랑프리를 계속 꾸준히 하는 게 제 선수로서의 목표입니다. 내 예비 남편 박하진 선수 내년에 디랙스 챔피언십 무조건 출전해서 우리 같이 그랑프리 하자. 화이팅! <laughs>